자녀를 위한 기도문 20번째 날 제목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소서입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은 영적 전쟁이 필요한 우리 자녀를 위해 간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기도하기는 먼저 회개하는 것은 부모된 제가 영적인 세계에 대해 무지하고 또 알려고 하지 않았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아이를 영적으로 방치하여 혼적인 세상에서 혼자 살게 하였고 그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주지 못하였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아이의 영적인 상태를 보기를 원합니다. 아이의 학교나 직장, 가정 혹은 외형적 겉모습이 아닌 지금 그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 그의 중심을 보여주옵소서. 그리고 성령께서 그를 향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듯이 나에게도 동일한 마음을 주옵소서. 기도하기는 아이가 지금 어디에 붙잡혀 있는지, 그가 어떻게 함락되어 있는지, 또 아이의 마음에 어떠한 모습에 견고한 진이 쳐져 있는지 알게 하소서. 성령의 빛을 비추사 부모인 제게 보여주시고 아이를 말씀으로 가르치는 선생님들과 기도의 중보자들에게 보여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이가 가진 모든 이론과 생각을 파하여 주옵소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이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떠나거나 대적하는 그의 정체가 폭로되게 하사 주님 앞에 온전한 기도를 드리게 하옵소서. 이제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기도를 쉬는 죄를 짓지 말고 낭망하거나 포기하지 말게 하옵소서. 기도하기는 이 아이는 주님의 자녀이오니 다시 주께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너는 부르짖으라. 내가 크고 은밀한 것을 네게 보이리라고 약속하신 주님, 이제 아이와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 통곡과 눈물, 간구와 소원으로 주님을 경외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분명 우리 자녀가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